여기 2-97 넘지 말라고 되어 있는데 고기를 잡으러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
좀 쉽게
자, 오늘의 미끼는 꽁치.
장어만 올라올 것 같아.
이 꽁치 보이시죠? 꽁치. 오, 지렁이 여기 한번 써볼게요. 아, 조가가 있어야 되는데 화면이 안 잡히네. 자, 우리 나조사님 첫 캐스팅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미끄러.
일단 정타에서 약간 좌측으로.
좌타 치신답니다. 자, 이렇게 꽁치 채비. 아, 던져주세요. 어디까지 가냐. 아, 바로 앞에 떨어진 것 같은데. 자, 정타.
아, 저 다리 밑으로 가려나. <laughs> 다리 입질이 아예 없은 게. 해삼?
해삼 잡았어. 해삼 잡아버려. 해삼 잡아버려.
여기 해삼하고 이거 해삼 바로 싸먹으라고 미역까지 같이.
해삼.
어?
싸먹으라고 해.
어, 바로 그냥.
한 쌈 하라고 이렇게 잡아버려.
그렇지.
해삼 주는구만. 해삼 나오네.
옮기죠, 포인트.
네.
이거 한번 돌렸으면.
입질었다, 입질었어. 오, 들었어. 왔어. 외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뭐가 나왔을까?
여기 고기 없으면 말이 안 되지.
뭘까요? 아, 우럭.
우럭.
응? 우럭. 우럭 왜 이렇게 주둥이가 커? 어휴, 우럭, 우럭. 아, 손바닥만 하네요. 첫수.
교차하러 나왔습니다. 아유, 여기 내 쪽에 있어가지고.
이게 뭐지, 여기? <laughs> 이게 뭐냐?
야, 내 쪽에 있어서 엄청 시원시원하네.
어디 못 보시는 거죠?
시원시원하네.
이거 한번 걸어줘라, 오늘. 가져가면.
아, 있다 있어. 이거 뭐 까치 같은데. 과연 뭘까요? 과연 뭘까요? 조그마한 것 같은데. 막 흔드네, 막 흔들어. 뭐가 나올까? 이거 뽑기 하는 기분이다. 아, 뽑기 하는 기분이야. 아, 베도라치요? 베도라치. 아이, 베도라치. 아우, 아우, 어유, 뱀새끼. 아, 뭐 달려있다. 뭐야?
호호이. 야, 여기가 이런 곳입니다. 세 개가, 야.
야, 이거 진짜 가져가야지.
야, 이거 뭐 거의 뭐.
이거 뭐예요, 여기?
야,
아, 여기는 연인들끼리 와가지고 둘이 손맛 보면 딱 좋겠네.
이거 뭐,
<laughs> 나 좋아 죽겠어.
이거 뭐, 누구면 이거 뭐, 이거.
오, 이거 입질렀어.
오, 오, 오,
입질렀어, 입질렀어. 이거 뭐야, 난리 났네.
오.
난리 났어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아, 아하, 이거 존나 치는 거 보니까 장어 같은데? 뭐야, 이거. 아, 여지 없죠? 장어. 야, 이거 씨. 이거 씨. 금방 그 정도 사이즈도 티 돼갖고 볶아 먹으면 좋은데.
오, 뭐, 어우, 뭐 걸렸나? 어우, 뭐, 뭐? 아, 장어 <laughs> 찍어다. 아이. 장어 또 잡았어, 또 잡았어. 아, 막 장어 막 또 아래트네, 또 아래트네. 우럭 또 잡았어, 우럭. 이 수산시장이요, 그냥. 장자교입니다, 장자교. 이 장자교에 오면 여기서 한 번씩 재밌을 것 같아요. 여기 45번, 46번 이게 막 테이프도 붙여놨고 낚싯대 옆으로 안 쓰러지게. 여기입니다. 45, 46, 45, 46 수산시장입니다.